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또 점토로 돌아왔습니다. 네, 제가요, 오늘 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우선은 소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개 먼저 해볼게요. 아이클레이가 필요하고요. 물풀, 그 다음에 액체괴물 필요해요. 그리고 목공풀, 소다가 필요합니다. 자, 맨 첫 번째는요, 아이클레이를 녹여주세요. 네, 이것을 넣어주시고 마구마구 섞어주세요.
우리 집에 매일 나 홀로 있었지.
네, 한 이 정도로 녹여주셨으면요.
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어디냐고 여쭤보면 항상 양화대교.
아, 손에 묻는 거를 뺀 다음에 할게요. 자, 이 정도로 녹여주셨으면 물풀을 새 거라서
아침이면 머리맡에 놓인 별사탕에 라면 땅에 새벽마다 퇴근하신 아버지 주머니를 기다리던 어린 날의 날 기억하네.
이 정도? 자, 이, 이 정도로 섞어줍니다. 네, 이 정도. 너무 잘 되셨으면, 네, 이 정도로 잘 되셨으면 그 다음에 액괴를
예. 엄마 아빠 두 누나 나는 막둥이 귀염둥이 그날의 날 기억하네 기억하네.
섞어줍니다. 네, 섞어주셨으면 이런 형태가 되세요. 그럼 이거를 이게 그냥 놔두면 익히게 되세요. 그러니까 이거를 잘 섞어주시고 넣어주세요. 한 사분의 일 정도? 이거 섞어줄 때 뜯으시면서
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.
해주셔야 돼요. 이거 제 출처 같은데 시출도 아닐 수도 있는데 제 출처 같더라고요.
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.
만약에 다른 색깔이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, 분들아. 근데 출처라고 반드시 올릴게요. 네, 같이 문지르면서 같이, 같이 할게요.
그래 그래 내가 돈을 버네 돈을 다 버네 엄마 백원만 했었는데 우리 엄마 아빠 또 강아지도 이제 나를 바라 보내.
어이구, 흘리면 안 되는데.
전화가 오네 내 어머니네 뚜루루루 아들 잘 지내니 어디냐고 물어보는 말에 난 양화대교 양화대교 엄마 행복하자.
이렇게 액괴가 점점 아이클레이를 빨아들이시는 그런 거 보면 제가 왜 안 멈추냐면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세게 섞어줘도 이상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뭉치게 되시는데요. 네, 이 정도 되셨으면 소다 있잖아요. 소다를
아프지 말고 좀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.
이 정도만 넣고 섞어줄게요. 그럼 이렇게 돼요. 자, 이렇게 되셨으면 여기다가 목공풀을 잘 안 짜지는데 이 정도만 짜주시고 섞어주세요.
그래 그래 그때는 나 어릴 때는 아무것도 몰랐네.
어, 저 실패인 것 같은데 아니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 다리 위를 건너가는 기분을
자, 이렇게 되셨으면 뻥으로 놀아볼게요.
어디시냐고 어디냐고 여쭤보면 아버지는 항상 양화대교 양화대교 이제 난 서있네 그 다리 위에.
근데요, 이게 지금 그렇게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물 하나를 더 추가시키려고 해요. 자, 하나가 뭐냐면 아이콩인데요. 지금 이 상태로도 너무너무 좋지만 지금 약간 크래킹 느낌이, 되게 크래킹 느낌도 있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아이콩을 섞으실 분들은 섞으시고 그냥 물에 섞으실 분들은 물에 섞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아이콩이 지금 음, 조금밖에 없어서 물에 섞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또 점토로 돌아왔습니다. 네, 제가요, 오늘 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우선은 소개 먼저.